깜짝 놀랄 신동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누군지 아시겠어요?
네, 송형님이 너무 MC도 잘 보시고 너무 잘생기셔서 꼭 만나보고 싶었어요.
아, 참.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무빌 첫 무대로 항구의 남자는 어디서 많이 본 주인공 같죠?
그러니까요. 전국 노래자랑에 나왔던 트롯신동 홍잠언 씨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잠언입니다.
네. <laughs>
강원도 평창군에서 달려왔습니다.
와, 평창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네.
맨 처음에 제가 잠언군을 봤던 게 사실 저는 그 경연대에서 봤거든요. 그때는 몇 살이었어요?
네. 전국 노래자랑은 7살.
7살. 그런데 지금 아주 폭풍 성장을 했어요.
네.
아이고나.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오늘의 최우수상 홍잠언.
<laughs>
<laughs>
그게 전국 노래자랑 최연소 최우수상입니다.
그러다가 7살에 불렀고 지금의 나이는 14살, 딱 두 배 됐네요.
14살입니다. 네.
이마에 슬슬 여드름도 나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7살에 전국 노래자랑 가서 그 우승을 할 정도면 혹시 부모님이 가수를 시켜야겠다 해서 어떻게 뭐 맹훈련을 시킨 거예요?
네.
어떻게 트로트를 좋아하게 됐어요?
아, 그건 아니고 4살 때부터 전국 노래자랑을 매주 시청하다 보니까 트로트도 부르고 싶고 또 송해 선생님도 보고 싶어가지고.
4살. 오, 제가 듣기로는 춤도 또 잘한다고.
와.
근데요.
음악만 나오면은 이제 바로 몸이 나온답니다.
네. 음악만 나오면
오! 잠깐만, 이거를 자, 설마 설마 우리가 원하는 그거? 어쩌? 사실 그 잠언군이 저게 새 옷만 아니었으면은 여기 무대 쓸고 다녔을 텐데.
예. 네. 뭐 다 청소했죠. 근데 이것만 해도 멋있네.
예. 근데 저게 지금 이제 사춘기인데 기꺼이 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거 음악 준비하면서 우리가 하지 말자, 안 할지도 모른다 이랬는데 정말 고마워요.
네.
그러니까요. 또 어떤 매력을 들려줄지 노래 한 곡 더 청할게요.
네. 네. 제 다음 노래는 제 2집 앨범 타이틀곡인데요. 남자다라는 노래입니다.
네.
오.
달빛이 흐르는 저기 저 빌딩 숲 사이로 나의 꿈을 찾아 여행을 떠나는 길, 계절이 흐르듯 피할 수가 없는 바람아, 날 넘어뜨려도 괜찮다. 해가 지면 다시 해가 뜨는 법, 어두운 밤 빛이 되리라. 이별이 찾아올 때면 쿨하게, 사랑이 올 때면 뜨겁게, 난 봄나게 사는 진짜 남자다. 세 번만 우는 게 진짜 사나이라 하지만 살다 보면 그게 참 어려운 일이지. 가슴이 뜨거워지는 날엔 한바탕 울어 툭툭툭 털어버리면 돼. 해가 지면 다시 해가 뜨는 법, 어두운 밤 빛이 되리라.
이별이 찾아올 때면 쿨하게, 사랑이 올 때면 뜨겁게, 난 폼나게 사는 진짜 남자다. 저 멀리 아주 깊은 바닷속으로 커다란 고래를 찾아서 앞으로 앞으로 달려갈 거야. 세상 어쩜 벼라 해가 지면 다시 또 해가 뜨는 법. 어두운 밤 빛이 되리라. 이별이 찾아올 때면 쿨하게, 사랑이 올 때면 뜨겁게, 난 폼나게 사는 진짜 남자다. 난 폼나게 사는 진짜 남자다.
이별이 찾아올 때는 사랑이 오면
쿨하게 뜨겁게 <laughs>
나는 남자다.
남자다. <laughs> 남자다.
네.
또 남성미가 느껴졌던 그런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 목소리에도 조금 잔잔한 노래보다는 좀 이렇게 강한 노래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잠언군은 미스터 트롯 때 별들의 전쟁 가운데 있었거든요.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 정말 별들이 우수수수 떨어지는데 아니 저기 그 형들하고 말은 섞어봤어요?
네, 맞아요.
그 용돈 주는 뭐 형들도 있었고, 네, 같이 사진도 찍고 막 그러면서 추억으로 남고.
있었어요. 예. 그래요. 그러면은 가수로서의 롤모델이 있다면?
남진 나훈아 선생님
아,
어?
같은,
냉정하네.
아니 잠깐만, 아니 지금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는 임영웅, 네, 이분들도 아니고, 예.
<laughs> 바로 얘기하다가. 예.
이제 남진 나훈아 선생님 같은 분들은 세월이 많이 지났는데도 또 많은 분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아,
네, 그렇죠. 그럼 어떤 노래를 좋아하세요?
저는 나훈아 선생님의 그 내 삶을 눈물로 채워도라는 그 곡 좋아합니다.
와, 그러면 잠언군
그래요.
네.
<laughs>
나훈아 씨의 빙의해 갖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 좀 잠깐 보여주세요. 빙의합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나훈아 들어갔다.
<laughs>
<laughs>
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 아마 난 평생을 못 잊을 것 같아 너를.
이야.
대단합니다. 약간 입 모양이랑 이런 게 비슷하네요.
네.
<laughs> 그러면 여기에서 이 노래 홍잠언 군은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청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간간히 너를 그리워하지만 어쩌다 너를 잊기도 하지. 때로는 너를 미워도 하지만 가끔은 눈시울 찾기도 하지. 어쩌면 지금 어딘가 혼자서 나처럼 저 달을 볼지도 몰라. 초저녁 작게 빛나는 저 별을 나처럼 보면서 울지도 몰라. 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아마 난 평생을 못 잊을 것 같아 너를. 인연이라는 만남도 있지만 숙명이라는 이별도 있지. 우리의 만남이 인연이었다면 그 인연 또 한 번 너였음 좋겠어. 어쩌면 우리 언젠가 또다시 우연을 핑계로 만날지 몰라. 내 삶의 전부 눈물로 채워도 널 기다리면서 살는지 몰라. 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아마 난 평생을 못 잊을 것 같아 너를. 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아마 난 평생을 못 잊을 것 같아 너를. 루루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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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난 평생을 못 잊을 것 같아 너를.
마치 뭐 나훈아 씨의 콘서트장에 온 것처럼 너무너무 듣기 좋았는데요.
네.
이 가수로서의 롤모델이 나훈아 남진이라면 또 인생의 롤모델이 따로 있다고요.
네, 인생의 롤모델은 송해 선생님입니다.
송해 선생님.
송해 선생님은 사실 뭐 모든 분들의 롤모델이죠.
네, 맞습니다.
송해 선생님 처음 만났을 때 형님이라고 혹시 안 그랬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저기 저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
7살이에요.
아유, 건강하게 오래 사시네. 근데 제가 누군지 아시겠어요?
네, 송혜영님이에요. 사랑합니다!
이야, 야, 야.
네.
아니, 무슨 생각으로 형님이라고 하셨어요?
이제 형님이라 부르면은 또 송해 선생님께서 젊어지게 또 보이실 것 같아서, 그리고 또 나이가 또 숫자에 불과하니까 한 번 형님은 영원한 형님이니까.
아, 그럼요. <laughs>
큰 소리로 울면서
손자, 손자. 얼마나 예쁠까.
아이고, 저 눈에서 뚝뚝 사랑이 떨어지셔요.
태어났단다. 내가 바로 홍장원이다.
진짜 예뻐.
내가 바로 홍잠언이야, 내가. 어?
친구가 좋다. 정처 없이 걸어온 유랑의 길.
많은 분들이 그리워하겠지만 유독 또 잠언군은 많이 의지했기 때문에 더 그리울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그립기도 하고 또 송해 선생님께서 추운 한겨울에도 나가셔서 막 떡도 막 갖고 오시고,
<gasps> 잠언군이 좋아하는 걸로.
와.
네, 그리고 같이 식사도 맛있게 하고 그랬는데 또 그런 추억들이 있다 보니까 더 그리워지는 것 같습니다.
혹시 즐겨 부르던 송해 선생님 노래가 있을까요?
네, 송해 선생님 노래 중에서 이제 딴따라라는 노래입니다.
네, 자 그러면 자랑스럽게 또 송해 선생님한테 바치는 우리 딴따라 노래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강산이 좋다, 사람이 좋다, 풍악 따라 걸어온 유랑의 길, 바람 속에 청춘이 간다. 인생이 이거라고 이거라고 어느 누가 말할 수 있나. 아, 오늘은 어디에서 임자 없는 내 노래를 불러보나. 가진 것 없어도 행복한 인생.
나는 나는 나는
송해 선생님, 저 잠언이에요. 착하고 건강한 사람이 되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 말씀 꼭 지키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만남이 좋다, 친구가 좋다, 정처 없이 걸어온 유랑의 길, 인정 속에 세월이 간다. 인생이 이거라고 이거라고 어느 누가 말할 수 있나. 아, 오늘은 어디에서 임자 없는 내 노래를 불러보나. 가진 것 없어도 행복한 인생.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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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가진 것 없어도 행복한 인생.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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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아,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감동. 그래요. 착하고 건강하게 자라라.
네.
잘 커서 또 선생님께 고마운 마음을 갖고 무대에 서게 되는데 송해 선생님과의 인연으로 인해서 또 이렇게 가수가 될 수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송해 선생님께서 이제 KBS 전국 노래자랑 악단장님이신 신재동 악단장님께 이제 잠언이 멋진 노래 한번 만들어 봐라고 하셔가지고 2019년도에 저의 데뷔곡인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가 나오게 돼서 가수가 된 거는 송해 선생님의 덕이 많이 많죠.
네. 와, 대한민국의 아무리 유명한 가수도 내가 바로 나훈아다, 내가 바로 조용필이다 이런 노래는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잠언군은 그 노래 때문에 우리가 쉽게 알아봤잖아요.
네, 네.
네.
그 어릴 때 불렀던 느낌이랑 또 지금은 청소년이 됐는데 지금의 느낌은 또 어떨지 궁금하고 기대가 되거든요.
네. 네. 네.
그 노래를 한번 청해서 들어볼까요?
네, 그러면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불러드리겠습니다. 큰 소리로 울면서 태어났단다. 세상아 정말 반갑다. 이제부터 내 세상이다. 내 갈 길 막지를 마라. 돈도 명예도 사랑도 인생도 두 손에 꽉 쥐고 산다. 나이가 어리다고 비웃지 마라. 사나이란다. 사랑이 뭐냐고 묻지를 마라. 나도 남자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폼나게 폼나게 살아간다. 나는 꿈 있는 남자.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큰 소리로 울면서 태어났단다. 세상아 정말 반갑다. 이제부터 내 세상이다. 내 갈 길 막지를 마라. 돈도 명예도 사랑도 인생도 모두가 내 것이란다. 나이가 어리다고 비웃지 마라. 사나이란다. 사랑이 무엇냐고 묻지를 마라. 나도 남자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폼나게 폼나게 살아간다. 나는 꿈 있는 남자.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내가 바로 이병철이다.
<laughs>
눈치 보면서 노래 부르기 처음이네. <laughs>
그러니까 아주 멋진 노래를 함께 했네요.
근데 저는 정말 작은 거를 봤는데 홍잠언 군은 정말 크게 될 인물이에요. 매 무대마다 다 인사를 하면서 시작을 해요.
그렇죠.
너무 예의 바른 친구예요.
네, 따뜻하게.
어디 뭐 공주 예절학교 다니셨어요?
<laughs> 그 관객분들께 예인 것 같아서.
<laughs> 예?
<gasps> 아니 뭐 사춘기, 변성기 다 힘든 시기인데 그걸 이겨내고 착하고 정말 바르게 건강하게 멋지게 노래를 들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5월이 특별한 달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제 2024년 5월 9일이면 제 데뷔 5주년이 되는데요.
야.
오.
또 많은 팬분들께서 저에게 사랑해 주신 만큼 또 저도 보답하면서 또 가수 활동하겠습니다.
아.
9살에 음반을 냈으니까 <laughs> 벌써 5주년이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고등학생이 된 10주년 때는 다시 이 무대를 좀 찾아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laughs> 네.
정말요.
네.
근데 찾아왔는데 우리 둘이 있을까요, 여기?
기대할게요. 아, 그럼요. 우리도 바르고 건강하게, <laughs> 우리도 그때까지 있어야죠.
<laughs> 그렇죠. 네.
네.
<laughs> 앞으로도 그렇게 바르고 건강하게 잘 좋은 가수로 성장하는 모습 응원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